안녕하세요. 회생파산TV 김영룡 법무사입니다.
안녕하세요. 회생파산TV 아나운서 전지후입니다.
네, 아나운서님 이제 저희 채널에 출연하신 지 꽤 됐죠?
그러니까요. 저 이제 이 정도면 고정인 거죠?
<laughs> 네. 그럼 오늘도 역시 피해갈 수 없는 순서 질문을 간단하게 한번 드려볼게요.
오늘 오랜만에 뵀는데 첫 번째 질문이요?
네, 이거는 맞추실 수 있을 것 같아요.
네, 쉬운 걸로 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<laughs> 개인회생 파산 이제 공부를 쭉 해가고 있는데, 기본적인 거, 개인회생은 변제금을 법원에 일정 기간 동안 돈을 내는 거잖아요.
네. 그쵸?
얼마 동안 내죠, 기본적으로?
5년?
5년도 틀리진 않은 답이에요. <laughs> 틀리진 않은 답인데, 짧게 내시는 분이 3년이고 길게 내면 5년까지 일반적으로 그렇게 내세요. 근데 3년 기간이 어때요? 길까요, 짧을까요?
사실 3년이면 36개월인 거잖아요.
네, 그렇죠.
내시는 분 입장에서는 사실 36개월도 좀 길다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.
네, 남자분들은 아마 기간 얘기를 하면 군대 생각을 많이 하실 거예요. <laughs> 네, 3년은 정말 길 수 있죠.
네.
왜 길 수 있냐면 3년을 최저 생계비만 갖고 살아야 되잖아요. 내가 버는 돈에서 최저 생계비, 뭐 미혼이신 분 1인 가구면 117만 원만 가지고 생활을 하고 나머지는 다 법원의 변제금으로 내면서 생활을 유지하셔야 되니까 이게 3년이 짧은 기간이 아닙니다.
그렇죠.
그래서 어떤 분들 경우에는 이 3년보다는 좀 줄여줄 필요성이 있는 분들이 있을 것 같아요.
네.
예.
어떤 분들에게 이렇게 줄여줄 수 있을까요?
그래서 이게 다행히 서울회생법원에서 실무준칙이 마련된 게 있어요.
네.
이 사정이 좀 더 어려우신 분들의 경우는 법원에서 좀 더 선처를 해서 기간을 줄여줄 수 있다, 이런 규정을 다행히 만들어 놓으셨어요.
그럼 어떤 분들이 이렇게 좀 줄여서 개인회생의 변제금을 납부를 하면 되는 건가요?
네네네. 개인회생을 하시는 분 중에서도 좀 이분은 사정이 많이 딱하니까 짧게 갚도록 해주면 좋겠다, 이런 분 있을까요?
사실 이제 일을 하시긴 하겠지만 좀 몸이 거동이 불편하신 분들?
그렇죠, 그렇죠, 그렇죠. 예, 대표적인 분이 그분이에요.
아, 맞나요?
장애 정도가 심하신 장애인분들, 이분들은 기간을 줄일 수 있다는 규정이 있어요. 그리고 연세가 또 많으신 분들이 개인회생 하시는 경우도 있거든요.
그쵸.
그래서 만 65세가 넘으신 분들, 노인분들도 기간을 줄여줄 수 있다, 이렇게 규정을 두고 있어요. 그리고 반대로 또 젊은 친구들, 청년들 사회에 조기에 복귀할 수 있도록 만 30세가 안 되는 청년들도 기간을 줄여줄 수 있도록 규정을 두고 있습니다. 또 그리고 요즘에는 뭐 제 주변에는 친구들 중에 없는데 이런 분들이 종종 계시죠. 자녀를 3명 이상 낳고 계신 분들.
아무래도 좀 양육비도 많이 들어가게 되니까.
예. 양육비 많이 들잖아요. 예. 아무리 부양가족 수에 따라서 최저 생계비가 조금씩 올라가긴 하지만 사실은 그 올라가는 생계비가 50만 원 정도밖에 안 되기 때문에 미성년자 자녀를 3명 이상 양육하고 있는 분들은 또 기간을 단축해 줄 수 있다고 규정을 두고 있어요. 마지막으로 이혼하시거나 아니면 뭐 사별을 하시거나 뭐 사정이 있어서 혼자서 자녀들을 키우고 계시는 한부모 가정 기간을 단축해 줄 수 있다고 규정을 두고 있어요.
근데 이런 규정들이 해줄 수 있다라는 거지 이 조건에 해당된다고 해서 무조건 줄여주는 건 아닌 거죠?
그래서 네, 맞습니다. 제 의뢰인 중에서 만 29세인 분이 계세요.
네. 그럼 일단 해당되는 거네요?
해당이 돼요. 그래서 저희가 2년 변제안으로 제출했어요. 근데 말씀하신 것처럼 신청을 한다고 해서 또 다 받아주는 건 아니잖아요. 근데 이분이 다행히 개시 결정을 2년으로 잘 받았어요. 법무사님, 제가 살면서 가장 기쁜 날인 것 같아요. 그러시면서 되게 좋아하시면서 연락이 오셨어요. 그래서 저도 되게 반가웠었습니다. 그래서 이게 저희가 해당이 되시는 분들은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조건이 해당이 되시는 분들을 저희가 상담할 때 체크를 해서 신청을 해드리지만 또 안 될 수도 있어요. 그래서 모든 분들을 다 해주면 안 되는 거거든요.
근데요, 법무사님.
네.
이 조건에 해당이 되면 법원에서 확인을 해서 이렇게 줄여주는 건지 아니면 본인이 아니면 법무사님이 신청을 하실 때 우리는 이 조건에 해당한다라고 다시 한번 이렇게 체크를 해야 되는 건지 좀 궁금해요.
네. 네. 법원에서 우리가 신청을 대리인들이 혹시 실수를 못했더라도 법원에서 회생위원님들이 검토하시다가 해당되니까 신청해봐라 이렇게 해주시면 너무 좋을 텐데 그렇게까지 하진 않으시는 것 같아요.
아, 그건 또 아니에요?
예, 그래서 신청할 때 자기가 해당이 되는지는 상담을 잘 받으시고 꼭 해당이 되시면 신청할 때 꼭 신청을 하셔야 돼요.
그러면 만약에 이 조건에 해당이 됐었는데 모르고 신청을 안 했다.
그래야지 됩니다. 네.
그러면 여기는 해당이 안 되는 거네요?
예. 그러면 법원에서 그냥 뭐 검토하지 않으시고 바로 3년으로 그냥 결정을 하실 수가 있거든요. 1년 변제금이면 상당한 금액이 돼요. 이 뭐 개인회생까지 하시는 분들한테는 너무 큰 금액이 되기 때문에 뭐 이거는 큰 손해를 보실 수도 있는 경우예요. 그래서 제대로 상담하는 사무실 잘 찾아서 상담을 잘 받으시는 거, 이것도 너무 중요한 부분이죠.
굉장히 중요한 정보인 것 같습니다. 법무사님, 그러면 해당이 되는데 신청을 했어요.
네.
법원에서 그래도 안 된다. 이렇게 제외되는 경우들이 좀 있을 것 같은데 어떤 경우들의 제외가 되나요?
네네네. 네. 뭐 아까 말씀 우리 나눴던 것처럼 중증 장애인이라든가 뭐 30대 미만 청년들 이렇게 일단 기본적인 조건에 해당되더라도 다 해주시진 않고 또 조건을 제외되는 사건이라고 해서 조건을 또 달고 계세요. 대표적인 게 엉뚱한 데 돈 쓰신 경우에는 안 해준다는 거죠. 뭐 법원에서 예시를 들고 있는 게 도박이라든가 사행성 게임을 하셨거나 투기성 소비, 주식이라든가 가상화폐 투자하셨다가 손실이 크신 분들, 그리고 유사한 원인으로 해서 개인회생을 신청하게 된 분들, 이런 분들은 제외를 시킵니다.
네.
엉뚱한 데 썼는데 기간까지 줄여줄 수는 없다. 그 다음에 변제율을 되게 중요하게 생각해요, 개인회생에서는. 왜냐하면 채권자들 입장도 고려를 해야 되니까 내가 1억을 빌려서 썼는데 20%는 최소한 갚아야지 않겠느냐라는 기준을 두고 계세요.
그쵸. 네.
그래서 원리금 합산 변제율이 20%를 초과해야 돼요. 20% 이상은 되어야지 2년까지 줄여주는 규정을 적용해 줍니다. 그래서 내가 너무 조금 갚는 경우 20% 미만으로 갚겠다고 신청서가 들어가면 해당이 되는 분들이라도 해주질 않아요. 그 다음에 또 채무가 너무 크신 분들, 근데 기간까지 줄여주면 너무 조금만 갚게 될 거 아니에요. 마찬가지로 변제율이 낮아도 너무 조금 갚게 되지만 금액이 큰데 기간까지 줄여주면 또 너무 조금 갚게 되는 경우가 생길 수 있죠.
그죠.
그래서 채무 총액이 1억 5천만 원 이상인 분들, 이런 분들도 안 해주세요. 이거는 법원이 이제 개인회생도 마찬가지, 파산도 마찬가지인데 개인 채권자가 끼어 있으면 좀 부담스러워 하시거든요. 금융기관만 끼어 있는 사건과 개인 채권자가 있는 사건은 좀 부담스럽게 검토를 좀 꼼꼼하게 하시는데, 마찬가지로 개인 채권자가 2명 이상 들어가 있는 사건인 경우에는 해당이 안 돼요. 안 해주세요. 그리고 이건 조금 어려운 얘기인데 우선채권이 대표적인 게 세금, 그리고 국민연금, 건강보험료 이런 거 미납 금액이 크신 분들, 전체 변제기간 동안 2분의 1을 초과하는 사건인 경우, 우선채권의 변제기간이 길다는 얘기는 상대적으로 일반 채권, 그러니까 은행이나 카드나 뭐 대부업체든 이렇게 일반 채권자들이 받아가는 돈이 적다는 얘기거든요.
그쵸.
근데 변제기간까지 줄여버리면 더 적어지겠죠.
그 채권자들을 더 보호해줘야 되니까.
예, 그러면 채권자 간의 형평성의 문제가 생깁니다. 국가만 받아가고 <laughs> 은행 카드는 돈을 너무 조금 준다 이러면 형평성 문제가 생기잖아요. 그래서 기간을 이때는 줄여주지 못하겠다. 그래서 이렇게 제외되는 사건 규정도 두고 계세요.
이제 내 경우가 이 제외 사건에 들어가는지 그리고 제외 사건이 아닌 해당 사건에 들어가는지 상담을 좀 잘 받아볼 필요가 있겠어요.
네네. 네, 상담을 잘 받아보셔야 되고요.
네.
그 대리하고 있는 사무실에서도 이 규정을 잘 모르는 경우들도 많이 있거든요.
아,
그 본인들도 잘 숙지를 하셔서 내가 해당이 된다고 하면 상담받을 때 꼭 물어보세요. 변제기간을 2년까지 줄일 수도 있다는데 저도 해당이 됩니까? 라고 꼭 물어보시고 상담을 받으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.
어.
그리고 마지막으로 조금 안타까운 부분인데요. 이게 모든 법원에 또 적용이 되느냐? 그게 아니에요.
아닌가요? 또 아닌가요?
<laughs> 이게 서울회생법원 실무준칙입니다. 서울회생법원 실무준칙 424호 규정이거든요. 2년으로 변제기간을 줄여줄 수도 있다라는 이 규정도 서울 지역에 이제 신청하시는 분들만 해당이 되고 지방까지는 아직 해당이 되지는 않으세요.
아,
네, 오늘 이번 시간에는 개인회생 변제기간 일반적으로 3년이지만 2년까지 줄여서 기간을 단축할 수 있는 사건들이 있거든요. 이거에 대해서 자세하게 설명을 드려봤습니다. 다음 시간에도 더 좋은 정보 잘 찾아서 다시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김영룡 법무사였습니다.
고맙습니다.